자, 17번 가볼게. 자, 조금 힘을 냅시다. 자, 봐봐. 아래 그림에서 선분 AB는 이 길이는 원 O의 지름이야. 자, 그 다음에 AC하고 CD. 그럼 이 길이하고 일단 여기가 접점이 왜 접점이지? 요 길이하고 똑같고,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도 똑같겠죠. 접점이니까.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CA의 길이하고 CP의 길이가 똑같다. 맞고, 각 ACO, 각 ACO하고 각 BDO, 각 BDO랑 더하면 90도냐고 물어봤죠? 17번에서. 오케이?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얘 봐봐. 얘가 지금 직각이, 얘도 직각이니까 얘랑 얘랑은 지금 뭐야? 평행이지? 그지? 이해 갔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평행이니까 요렇게 여기도 직각이면 생각해봐. 삼각형 ACO, ACO 요 각하고 BDO. 잠깐만, 요 각을 더한 게 90도냐고 물어봤지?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ACD 더하기 CDB. 잠깐만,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구나. 요렇게 사각형을 봐볼게. 자, 이제 잘 봐. 응? 자, 이게 좀 어려웠다. 요렇게 사각형으로 여기 90도고 여기 90도잖아. 응? 오케이? 그러면 요각하고 요각을 더하면 몇 도 돼야 되냐? 180도 돼야 되겠죠. 근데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합동이잖아. 이걸 A라고 하면 여기 A가 되는 거지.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도 합동이지. 그러니까 여기를 B라고 놓으면 여기도 B란 말이야. 그럼 2A 더하기 2B는 180도니까 A 더하기 B, 즉 ACO하고 BDO를 더하면 그게 몇 도 된다? 90도가 된다. 맞는 말이죠. 이해 갔어요?
이거 좀 이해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케이? 그 다음에 AC에다가 BD를 더한 건 선분 AB의 길이하고 똑같냐 물어봤는데, 저기 봐봐. 요렇게가 지금 요렇게 되는 거거든. 여기 직각이고, AC에다가 BD를 더한 거는 AC 더하기 BD는 여기가 지금 P가 이렇게 있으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은 거잖아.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AC 더하기 BD는 선분 CD의 길이하고 똑같은 거지. 근데 AB의 길이하고 똑같은 건 아니죠. 3번이 틀렸네. 이해 갔어요? 각 BDO하고 PDO가 똑같다. 맞는 말이에요. 여기서 COD. COD는 여기 A 더하기 B가 90도니까 여기가 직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소리지. 이렇게 생각해 보면 90도 맞는 말이야. 이해갑니까? 17번 문제 좀 어려운 문제였어요. 알겠어? 이게 잘 이해갑니까? 그지? 자, 18번 문제 봐볼게요. 18번 그림도 이거 많이 나오는 거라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그림이야. 그럼 여기에 접점, 여기가 접점이니까 이 길이가 지금 여기 10하고 똑같고 여기가 6이면 여기 6하고 똑같다 이 소리지. 지금 문제는 원 5의 넓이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원 5의 넓이. 그럼 생각해봐. 이 길이하고 지금 뭐하고 똑같은 거냐? 이 길이하고 똑같은 거지. 그럼 여기가 6이면 여기 직각이면 여기는 뭐가 되냐? 4죠.
네.
그럼 이 길이를 선생님이 x라고 놓으면 여기가 지금 16이지? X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16의 제곱이네. x제곱 더하기 16은 256이어서 x제곱 넘어가면 얘는 뭐가 되냐? 240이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럼 x는 뭐가 돼? 루트 240이네. 240은 2, 120, 2, 60. 2 루트 60인가? 맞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한 변의 길이가 루트 60이래 이 소리지. 여기서부터 여기가 x니까. 그럼 얘가 이게 반지름이잖아. 선생님 얘가 이 반원의 넓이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파이 루트 60의 제곱에 2분의 1이죠. 파이 r 제곱에 2분의 1이니까 얘는 그러면 30파이. 이해 갔습니까? 그지? 지금까지 다 많이 사람.
없어요? 동호 몇 개 틀렸어?
저는 많이 틀렸어요.
많이 틀렸어? 동호 멍청하네.
네.
동호 방학 때 산 문제집은 많이 풀었어? 풀다 말았지?
다 풀었어요.
다 풀었어?
네.
그래? 기특한데. 자, 각 B의 크기가 지금 60도입니다. 선분 AB의 길이가 지금 16cm고 BC의 길이가 12cm고 AE의 길이가 9cm야. 이때 DF의 길이, 이 길이를 구하자. 자, 그럼 얘는 접점을 좀 잘 보셔야 돼. 여기가 접점이니까 여기가 9cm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가 돼? 9cm지? 그럼 여기가 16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cm냐? 7cm야. 그럼 여기 봐봐. 여기가 7cm니까 여기도 몇 cm냐? 7cm인데, 어머? 여기가 지금 길이가 똑같은데 여기 60도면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몇 cm? 7cm. 이해 갔죠? 그래서 DF의 길이는 7cm. 됐죠? 됐습니까? 그래요. 20번 문제 가볼게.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원 O는 삼각형 ABC의 내접원이고 선분 DE가 원 O의 내접한데 11 이렇게 해서 삼각형 DEC 얘의 둘레의 길이 구하라고 했지. 그럼 여기 봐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똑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으니까 우리는 뭔 길이를 구하면 돼? 요 길이에다가 요 길이를 더해주면 된다 소리야. 선생님 이해가? 네? 그럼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거 여기를 x라고 놓으면 여기 x니까 2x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됐어요?
네.
그럼 어떻게 돼? 여기가 뭐가 되냐? 15-x고 여기는 10-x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5-x고 여기가 10-x네. 15-x에다가 10-x를 더한 게 뭐냐? 11이 돼서 마이너스 2x는 11 빼기 25네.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14가 되니까 x는 뭐? 7이지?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돼? 2 곱하기 7이니까 몇 센치? 14cm. 이해갑니까?
네.
진짜로 이해 갔어요?
네.
21번 문제 가볼게. 21번부터 25번까지는 우리 중학교 2학년 때도 다 풀 수 있었던 문제였어요. 자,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랬는데 삼각형 ABC의 둘레의 길이 구하라고 그랬지. 여기 봐봐. 여기가 지금 뭐냐? 내접원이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기 봐봐. 요렇게 있으면 이게 지금 삼각형이 뭐냐? 육요소지. 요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가 있고 여기가 지금 반지름이 이렇게 있다고 해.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는 뭐가 똑같냐? 2분의 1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세변의 길이의 합. 이게 둘레의 길이지. 맞죠? 그러면 여기 봐봐. 얘는 직각삼각형이라 여기 봐봐라. 요렇게 하면 여기가 지금 3이지. 맞죠? 그지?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만 나왔네. 그럼 이렇게 해볼까? <clears throat> 여기가 3이겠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지? 그럼 여기가 5면 여기가 5네. 얘 가요?
네.
여기를 선생님 x라고 놓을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겠지? 여기는 뭐고? 3이고. 됐습니까? 어? 그럼 여기서 이제 고라고라 피타고라 치면 되는 거잖아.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8의 제곱에 x 더하기 3의 제곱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X제곱 더하기 10x 더하기 25는 64 더하기 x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9네. 이렇게 이렇게 지우고 4x는 73 빼기 25지? 4x는 73에서 25를 빼면 6에 10에 8에 48이니까 x는 뭐가 되냐? 12네. 됐네? 그럼 둘레의 길이가 어떻게 돼? 여기가 x가 10이니까 여기 17. 여기는 뭐가 되냐? 15지? 17 더하기 15 더하기 뭐 8이니까 얘는 32 더하기 8이면 몇 센치야? 40cm지. 이해갑니까? 진짜로 이해 갔지? 자, 22번 문제 갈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6cm인 원 O에 외접하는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라고 해요. 자, 그럼 이것도 차분히 가볼까요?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6이고 여기가 6이죠? 여기가 6이네. 이해갑니까? 이렇게 보면 여기가 6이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이고, 됐죠? 그러면 여기가 6이네. 여기도 6이고, 됐나요? 만약에 이렇게 3분의 1에 접점이고 접점이니까 여기를 내가 A라고 하면 여기 A지? 이해가? 내가 여기를 만약에 B라고 넣으면 여기도 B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내가 뭐뭐 할 수 있죠? A 더하기 B의 값은 뭡니까? A 더하기 B의 값은 13이고, 오케이? 그치? 자, 그러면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 응? 이거 지금 사다리꼴이잖아. 2분의 1의 윗변의 길이 더하기 아랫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윗변의 길이 아랫변의 길이 더하기 높이. 예? 근데 A 더하기 B가 13이지. 2분의 1에 6 더하기 6은 12에 A 더하기 B는 13에 곱하기 10이니까 6이고 얘는 25 곱하기 6이니까 150이 답이 된대. 그러면 이해 갑니까? 오케이. 뭐 생각보다 쉬워요. 어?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23번 봐볼게요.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고 각 D가 90도야. 사다리꼴 ABCD가 반지름의 길이 6cm인 원 O에 외접한대. 선분 AB의 길이 21도, 선분 AD의 길이. 이 길이를 좀 구하래. 오케이? 자, 그렇다면 보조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볼게. 여기서 이렇게 그어봤어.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되면 여기가 12지. 여기도 6일 거니까. 아니야? 여기도 선생님 H라고 하면 여기가 12가 된다, 이 소리죠?
됐나요? 그럼 여기의 길이를 y라고 할게. Y의 제곱은 12의 제곱에 20의 제곱이지? Y제곱 더하기 144가 뭐가 되냐? 400이니까 y의 제곱 넘어가면 256이네. Y의 길이는 뭐냐? 16이네요. 여기가 지금 16입니다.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자, 우리가 요거 배운 거 생각나요? 원이 요렇게 내접하면 어떻게 되는 거였지? 응? 잠깐만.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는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하고 똑같은 거. 오케이? 그러면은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20 더하기 12가 이 길이 더하기 여기도 x일 거란 말이다. 이 길이 이렇게랑 똑같다 이 소리죠. 이해가요? 그러면은 여기가 뭐가 되냐? 32는 2x 더하기 16이고 2x는 32에 16을 빼면 16이지? X의 길이는 8. 이해 갔습니까? 자, 얘들아, 이렇게 됐을 때 원이 이렇게 접하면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 이거 잊지 말자. 오케이? 이해 갔죠? 23번도 갑자기 나오면 좀 많이 틀릴 수 있습니다. 네? 이거 꼭 외우고 있어야 돼요. 여기 원과 직선이 좀 외워야 될 게 많으니까 이거 우리 다 증명했었잖아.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똑같으니까. 네? 여기가 x고 x고, 여기가 y고 y고, z고 z고, 오메가고 오메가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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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더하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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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더하면 다 똑같잖아. 자, 24번 문제 갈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원 O가 직사각형 ABCD의 세 변과 접하고 선분 DE는 원 O의 접선이야. CD의 길이가 4고 DE의 길이가 5일 때 선분 AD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어. 자, 이 길이를 구하래. 자, 그러면 얘는 생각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먼저 이렇게 출발할게. 요렇게 삼각형을 봤어. 고라고라 때리면 얘는 3대 4대 5니까 여기가 3이지. 내가 이 길이를 x라고 놓을게. 여기가 x 더하기 3이고 여기가 x 더하기 3 된다 이 소리죠. 선생님 이해 갑니까?
네.
여기가 4면 여기도 뭐야? 4지. 이해 갔어? 그럼 이제 끝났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요렇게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는 거잖아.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는 x 더하기 x 더하기 3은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랑 똑같다 이 소리죠. 그럼 여기서 2x 더하기 3이 9니까 2x가 6 돼서 x는 뭐가 돼? 3이죠? AD의 길이는 뭐가 돼버려? x가 3이니까 3 더하기 3을 하면 6이 돼버린다 이 소리죠. 오케이? 이해 갑니까? 그래요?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우산들 갖고 왔냐? 우산 안 갖고 왔어? 밖에 꽂혀있는 우산 꼭 갖고 가서 쓰고 갔다가 다음 시간에 꼭 갖고 와야 돼. 영어 시간에도. 비가 많이 온다. 알았어? 응? 밖에 꽂혀있는 우산 가져가라. 잠깐만, 저 영어 시간에 온 애들 우산도 봐봐야 되는데. 영어 애들 우산하고 겹치는 거 한번 봐봐. 알았어? 좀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 이러다가 너 죽을, 오! 재민이 우산 갖고 왔어? 어, 우산 갖고 왔어? 정민이는 비 그냥 맞고 가도 되고. 너희 셋이 문제네.
저 가져갔어.
너 가져왔어?
근데 경주에
경준이랑 같이 간다고? 아, 그렇구나. 자, 이거 봐봐. 다음 그림과 같이 원 O는 직사각형 ABCD의 세 변과 접한다. DI가 원 O의 접선일 때 DI의 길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자, 여기가 5지? 여기가 5고 여기가 5면 여기가 7인가? 맞죠? 여기가 7이고 맞아요? 그러면 여기를 X라고 할게. 여기를 X라고 하자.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이런 바보 같은 짓거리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놓고, 선생님, 예, x 더하기 5에다가 12를 더한 게 여기 x 더하기 7에다가 10을 더한 거하고 똑같죠? 그럼 x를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이거 써놓고, 오! 똑같네! 이렇게 해서 못 구하면 안 된다고. 알겠어? 그럼 여기서 이제 무슨 thinking을 해야 될까? 자, 봐봐. 어? 여기서 또 그러니까 이렇게가 10이지. 맞냐? 맞죠? 여기가 10이란 말이야. 그럼 x를 구하려면, 아이씨. 자, 이렇게 할까? 여기가 지금 10이지? 여기의 길이는 뭐가 되냐? 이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12잖아. 12 빼기 5 더하기 x니까 여기는 뭐가 돼? 7 마이너스 x지. 여기서 쇼부를 봐야 돼, 여기서. 여기서 이게, 여기서 봐야 돼. 여기가 빗변이 x 더하기 7의 제곱은 꼬라꼬라 10의 제곱 더하기 7 마이너스 x의 제곱이야. X제곱 더하기 14x 더하기 49는 100에 49 마이너스 14x 더하기 x제곱이죠? X제곱 x제곱 지워지고 28x 지워지고 100이니까 x가 28분의 100이네. 아, 거지 같네. 이해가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구해야 되는 게 D, 3번 DI잖아. DI의 길이는 7 더하기 x잖아. 7에다가 x가 지금 뭐냐? 4로 나눠주면 4, 7에 28에 7분의 25지? 7분의 49 더하기 25니까 7분의 74네. 3번. 이해 갔습니까? 진짜로 이해 가요? 정말이에요? 그래. 자, 25번까지 봐보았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자기가 틀렸던 문제들 다시 한번.